오늘 저녁은 원래는 샐러드만 먹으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플 것 같아서 옆에 스누피 파니니, 제 거는 지금 아직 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차돌 차돌 목살? <laughs> 저번에도 이렇게 얇게 목살을 썰어가지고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먹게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Egg in hell. 저번에 한번 먹고 나서 아주 맛들렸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은은아?
오늘 음악 하나?
라이터, 라이터.
음악 해야지.
오늘 우리의 음악 하나?
나만 당할 수 없잖아. 야, 야, 블루투스 스피커랑 연결된 핸드폰 어디 갔나?
드디어 복수의 시간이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아.
우후!
이 일 분이다.
언니 얼굴 나와도 돼요? 거부해요.
얼굴 나와도 되지. 생일을.
어제, 어제 화장했잖아.
잠깐만요.
오케이.
아, 다 맞고 다시 해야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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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해. Birthday.
이거 진짜 우리가 있는데.
맞아. 본론으로 안 들어간다고. 하나 둘 셋. 아니구나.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you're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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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birthday. 아, 또 올라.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밑에 봐, 밑에 봐.
아직 안 끝났구나. 우후!
무서워요, 좀.
유후!
불어, 불어.
네, 축하합니다.
전달식.
야.
네, 이것은 저희의 무슨,
연달식.
불 켜, 불.
야, 우후!
불 켜, 불.
답정, 답정 라트라비아타.
내 뒤에 아줌마 오셨다. 마음이 늦어서 비나리오까지는 못 가고 기차가 왔구나 진짜. 어머.
Nope.
구독, 좋아요.
Nord, previsto in arrivo da Brescia, alle ore nove e quarantasette, oggi non è stato effettuato.
간다. 오늘의 아점은 맛살 볶음밥. 근데 이게 사실 이게 다 밥이 아니고 컬리플라워 라이스? 뭐 그걸로 한번 해봤거든요. 밥에 컬리플라워를 자른 거를 섞어갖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봤을 때는 뭐가 밥이고 뭐가 컬리플라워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그지?
이, 이 집.
이 집. 오늘의 점심은 양배추 전. 딱 근데 타버렸네요. 제가 만든 게 티가 나죠? <laughs> 오늘 복권을 한번 긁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뭘 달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니까. 하나 샀는데 이거 긁는 거 맞지?
여기 여기에 지금 프린팅이 달라.
그치?
어.
집에 한번 가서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온! 과연 저 비싼 스테이크는 맛있게 탄생할 수 있을 것인가?
어디?
보여주세요, 고기 좀.
짜자잔.
사십 유로! <laughs>
우와.
그 소리다. 오!
어, 좀 탔다.
살짝 탔네. 불이 세긴 세다, 우리 집이.
음.
그럼 한 팔 분만 볼까?
그래.
와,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다 담기진 않지만 그래도 좀 보이시죠? 거의 저 앞에 막이 쳐져 있는 것처럼 뿌연 거. 연기가 대박이어가지고 지금 대문까지 지금 열어놨습니다. 이거 어떡하냐. <laughs> 연기가 많이 난다고 하긴 했는데 심하게 많이 나는구나.
와우, 스테이크. 짠! 영롱한 스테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일단 먼저
그래, 작은 데부터. 얘는 많이 익었구나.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우와. 야, 녹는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다. 진짜 맛있다.
음.
아,
얘도 한번 먹어봅시다.
음.
근데 얘는 조금 질길 수도 있어. 미디움이 아니라 딱 미디움 레어 됐네. 그치?
우리가 지금 먹는 게 미디움인 것 같아.
음. 와. 육즙 대박. 좀 질기긴 한데, 와, 육즙. 육즙 난리나.
난리나?
음.
아, 근데
너무 크지?
질기긴 하다. <laughs>
음, 얘는 너무 부드러운데, 얘가 좀 질겨.
음. 살이 너무 몰빵돼 있어서 그런가 봐.
음. 근데 맛있어.
근데 원래 피오렌티나가 좀 질겨. 그렇지 않나?
음, 음.
내 기억 속에 피오렌티나는 약간 다 턱이 아팠어, 먹고 나오면.
질겼어? 음. 계속 따봉, 따봉을 할 수밖에 없어.
음.
혼자 난리 났죠?
사실 오늘 저희 만난 지 이천 일 됐고,
그래서 그 기념으로 먹어봤습니다.
네, 기념으로 좋은 고기 사서 먹어봤습니다. 오늘의 저녁 피오렌티나 스테이크 성공! 자, <clears throat> 복권 타임! 밥을 맛있게 먹고 이제 복권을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현이가 그거 보시죠?
제가 먼저 긁어볼까요?
네.
아, 엥?
아. 근데 그냥 긁어봐요, 그거.
아, 응?
응?
잠깐만. 카메라. 응.
네.
이게,
자, 일단 numeri vincenti가, 자, 일단 첫 번째 줄을 한번 긁어볼게요.
네. 아, 이 번호들이 나와야 되나 보다.
아, 그러니까 이 번호가 맞아야 되나 본데?
아,
로또처럼? 아, 야, 너무 어렵다, 그러면. 일단 꽝입니다, 이거는. 근데 이 밑에 숫자, 이 돈은 왜 써있지? 그러니까 십구가 맞으면은 십구, 십, 십 유로 주고 뭐 이런 거야?
있으면은, 어, 여기 뭐 곱하기가 있는데?
어? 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당첨이 됐으면, 아, 어, 오, 야, 그러면 될 확률은 완전 희박하겠다.
됐으면 오십 배? 오, 그니까.
자, 두 번째 줄은 오빠가 해봅시다.
두 번째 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몇 배, 몇 배인가요? 두 배. 왠지 여기서 하나 될 것 같은데?
두 배는 솔직히 될만하잖아.
그니까. 자,
십 유로라도 좀 줘봐요.
첫 번째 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사십, 아이.
업주.
와, 이거 됐으면 만 유로네?
와.
사십삼, 업주, 야이씨.
업주. 와. 이십일 업주.
아우, 되게 어렵네.
어렵다.
어우, 얘 근데 세다.
그, 그니까 금액이 왜 이렇게 세?
금액들이. 갑자기,
한 개만 맞아도 되는 거야, 이게?
그러게.
업주 십팔 도.
야, 뭐야, 아.
그건 그냥 바카드예요. 네, 업주. 마지막 제가 다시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물어봐요. 재밌다. 열 배.
열 배. 아, 아, 아까워.
아, 일 차이. 와, 이백 유로 아깝다.
이십 유로야. <laughs> 이십 유로잖아.
열 배, 열 배.
아, 야, 열 배니까. 아, 이거 삼십사네, 이거.
아, 일 차이야.
아! 일부러 이랬지?
그니까, 이거 일부러야, 일부러.
이거 일부러야.
나도 이거 사십오 이거 봐.
와, 이거 오천 원.
야, 오천 유로. 우리 인생 역전.
삼?
삼. 아이.
아, 야, 진짜 너무하네.
야, 딱 삼십오만 피하냐?
사?
사십오.
사?
아!
야, 근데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약 올리는, 너무 약 올리네. 이거. 아, 아깝네요.
그래도 금액이 크다.
이렇게, 이렇게 오 유로를 날렸습니다. 와우. <laughs> 그래, 재밌다. 한 번쯤은 긁어보고 싶었거든요, 이거.
음.
재밌네요. 안녕.